단점은 사실 크게 없어요. 근데 숙련되지 않은 의료진이 어떤 볼페임 부분 있죠? 입술선 옆으로 또 광대 옆으로 이쪽 이 부분이 이제 보통 볼페임으로 많이 얘기가 되는데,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린 그 지방분해 효과가 좀 있기 때문에 볼페임을 더 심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피하면서 이쪽은 좀 팔자를 그리면서 시술을 하고 이쪽도 같이 커버를 해주면 원하는 부분만 좀 당겨 올리고 지방 정리를 하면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피팅 리프팅 이후에 이제 관리하셔야 되거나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술을 드시는 거라든가 운동을 뭐 너무 격하게 하신다든가 이제 좀 수면 부족으로 이제 분명 피부결을 더 개선할 수 있는데 그런 이제 여지를 좀 남기지 않는다든가 하시는 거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이제 아무리 이제 시술 효과가 이제 마음에 드셔서 만지고 싶더라도 너무 손을 많이 만지시거나 하시면 그런 건 좋지는 않습니다. 네. 시술 주기는 어떤 효과에 따라서 이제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이제 붓기를 빼는 거라든가 이제 얼굴 그 처진 걸 좀 끌어 올려주시는 그런 작용은 정말 중요한 날이다. 결혼식 전이라든가 촬영 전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중요한 날짜 전에 하루 이틀 전에 하셔가지고 바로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걸 기준으로 하신다면 사실 어느 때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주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제 지방 녹이는 걸 주로 하신다면 지방은 시술에 의해서 바로 녹기도 하지만 흡수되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림프절을 통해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이제 기간에 걸쳐서 순차적으로 흡수가 되는데, 기간을 생각해서 뭐 이, 삼 주의 주기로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제 콜라겐을 기준으로 하신다면 이제 진피 쪽에서 콜라겐의 에너지가 들어간 걸 기억하면서 다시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 달 후부터 시작돼서 두세 달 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주기를 기준으로 하신다면 두세 달에 한 번씩 이제 하셔도 되고, 어떤 효과에 집중하느냐를 결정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피팅 리프팅은 이제 리프팅 장비 쪽이 항상 계속 발전을 해오면서 이제 여러 가지 에너지들을 사용하면서 또 어떤 것들은 이제 피부결을, 어떤 것들은 이제 얼굴의 처짐이나 어떤 라인을 정리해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해왔는데요. 이번에 몇 가지 새로 주목받고 있는 그런 에너지 중에서 빛에 의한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극저단파에 의한 것들이 있어요. 저는 극저단파에 의한 그런 리프팅이 통증도 별로 없고 이제 효과도 굉장히 좋으면서 즉각 효과도 너무 많이 나타내고 이후에도 작용이 굉장히 좋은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통증에 대해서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이라든가 효과가 있을까 하고 걱정되시는 분들은 걱정하시지 않고 피팅 리프팅을 선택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